나는 이거 마지막 마지막 남은 거 하나.
어, 살아있는 거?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근데 이미 한 두세 개쯤 있기 때문에.
나 솔직히 버전 상관없어서 오늘 내 옷이랑 잘 어울리는 색을 약간 보호색 오지는 걸로.
어. 이, 이거 이거. 어. 아, 한 개 일단.
어떤 걸로 하나 드릴까요?
어, 어, 내가 뽑을 수 있으니까 더 어지럽다. 오케이.
두 개 살까?
너 맘대로. 하나만 사.
하나만 사요?
진짜 귀엽다.
이거 레귤러 때야.
어, 레귤러 때.
아들, 여기 그냥 그대로 나오면 돼, 알겠지?
마이크는 친구
하나, 둘, 셋.
뭐야?
마크.
어, 이거 예쁘다.
네가 아까 마크 예쁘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아까 마크 예쁘다고 했는데.
야, 잘 봤네.
뭐야?
야, 마크가 이대로 여기서 나와주면 돼. 아, 내 거에서 나와주면 돼, 그러면.
어.
그냥 꼭 나와주면 돼.
가자 가자. 그냥
유일하게 학생임을 느낄 때.
멜로가
그냥 그대로.
자, 그럼 접지부터 한번 확인해볼까?
어, 좋아요.
저 해찬이는 다 있거든요?
아, 그러면은 어, 나도 제노 너무 좋아.
나는 개인적으로 제노가 나왔으면 좋겠어. 이때 제노가.
오!
제노 나 아, 지성이다, 지성이.
지성이, 지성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진짜 제노 너무 좋아.
서클은 어디 있지?
서클 여기.
여기 있다. 누구 나올지 맞춰보자.
아.
<laughs> 아니다, 그런 거 하지 말자.
<laughs> 이 드림 앨범이지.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왜 안 보여?
나재민, 나재민. 야, 나 요즘 재민이 진짜 잘
오, 잘 나왔는데?
어, 그러게.
뽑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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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쥔이야?
오, 어, 이쁘다.
역시 런쥔잡이.
역시, 어, 어.
아, 나는 빈이랑 해찬이랑, 해찬이랑 같이 있는 게 너무 웃겨.
아, 맞네.
맞네. 어, 새로운 친구. 아, 새로, 하나는 알잖아.
아, 아 맞네.
아, 게임 친구잖아. 맞지?
<laughs> 온라인 친구.
인터넷 친구.
스캠, 스캠. 우리 아주 그냥 빠르게 뜯어버리자. 자, 잠깐만.
야.
너 런쥔 해찬?
어, 나 런쥔 해찬.
어.
어, 별 하나 있고, 런쥔이 하나 있고, 해찬이 하나 있고. 하나, 둘, 셋.
어, 어, 뒤집혔.
오! 뭐야, 뭐야.
테일이.
야, 우리 저번에도 테일 뽑았잖아.
오?
아, 근데 이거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아, 이게 필터를 예쁜 뿌띠 필터를 썼네.
어, 약간 소다.
<laughs> 뿌띠 필터를 썼네.
감사해요. 나 그냥 할게.
오케이.
하나, 둘, 셋. 어, 너 이번에 계속 단이랑 테일이네?
테일이 나오네?
위그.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어, 맞다, 맞다.
아, 스티커, 스티커에 해찬이 없네.
와, 스티커도 없지요?
<laughs> 런쥔이 없냐?
네. 어, 성찬이 있다.
이것도 랜덤이야?
어, 이것도 랜덤이야.
자, 이것도 삼 종 랜덤이야.
아, 이렇게 멤버 이름 운이,
<laughs>
어.
운이 좋아.
개빡쳐.
아, 뒤집혀 있어.
알겠어, 알겠어. 여기서 내가 이렇게 탁 들게.
알겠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정재! 오, 대박! 와, 대박. 나 진짜 마크 갖고 싶어.
하나.
마크랑 해, 마크 아이디가 너무 예뻐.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그래, 그래, 내가. 저의 또 다른 최애입니다.
웨이전 최애.
어, 근데 개 이쁘다. 어, 야, 모자 안 썼네. 어?
아, 모자 썼어야지. 그 고양이 귀 모자 어디 갔어? 이거 보여?
아, 진짜? 헐, 뭐야, 이게?
<laughs>
개 귀엽지?
해찬이 진짜 혼나야겠다.
<laughs> 너무 싫어.
해찬이 진짜 안 나.
해찬이는.
아, 제발. 어, 내가 더 떨려, 진짜.
아, 마지막이야. 그냥 깐다.
아.
하나, 둘, 셋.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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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잔이야?
어, 뭐야, 너 풀셋이야.
어, 개웃기네?
<laughs>
약간 다르지 않았어?
어, 맞아.
아, 근데 이거 진짜 잘 나왔다.
근데 입술이 이게 진짜 이쁘게 나왔단 말이지?
이거 약간 진짜 결혼하고 싶게 나왔는데?
<laughs> 인생에 맡기고 싶게 나오고.
하나, 둘, 셋.
와, 이쁘다. 진짜 이쁘다.
왜 꼭 내 갈망, 갈망 아이디는
진짜 이뻐. 진짜 이뻐. 근데 진짜 이쁘다.
근데 마크 진짜.
나중에서 너무, 아, 마크에 나한테 왔어야지!
어, 근데 잠깐만, 여러분.
내가 런쥔이를 뽑아야겠다, 꼭.
좋아!
여기서 바로.
바로!
<laughs> 나 아이디부터 까볼게.
아, 좋아, 좋아.
아, 제발. 나 마크 갖고 싶단 말이야, 해찬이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뭐야, 심지어 풀셋이야!
오!
에?
대박, 진짜, 진짜.
에?
헐. 뭐야, 뭐야.
대박이다.
뭐야, 뭐야.
잘 나왔네.
뭐야, 뭐야. 아,
자, 포카 갑니다. 아니, 그냥 확, 확 까버려, 그냥.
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오! 나 텐 포카 처음 뽑아봐. 너 그때 스페셜 뽑고 처음이야.
어, 맞아, 맞아. 나도, 나도. 어, 그러네.
오!
어.
재영아. 재영아, 재영아.
진짜 풀세트네, 풀세트.
재영아, 재영아.
아, 근데 나 자니 풀셋 좋아.
좋아요.
좋아요. 끝, 끝, 끝.
완전 귀엽잖아. 헐, 진짜 귀엽다.
어, 근데, 근데 되게 잘 담긴다, 심지어.
그니까. 아, 이, 제발 해찬이 한 번만. 해찬아 한 번만.
아, 그냥 간다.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개웃겨.
이런 일이 나에게?
어, 진짜 대박이다.
이런 일이 나에게? 언니, 내가 심흥을 버리고 온 거야.
와, 하길 잘했다. 와.
아니, 이 기회를 몰아서.
아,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일단, 어. 하나, 둘, 셋. 뭐야? 야, 진짜 중복 각인가?
이거 진짜 중국 각인가? 미친 거 아니야?
아, 제발. 아, 제발.
하나, 둘, 셋. 귀엽네.
아, 뭐, 오늘은 두 장 넣어주고 그런 거 없나?
아, 아 맞네. 회사의 실수.
<laughs> 회사에 실수 없나?